알레르기 있는 강아지 영양제 함부로 먹였다간 병원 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꼭 확인하세요. 김하나님이 질문 주셨습니다. 알레르기 있는 강아지는 영양제를 못 먹이나요? 알레르기 때문에 혹시 좋은 영양제도 못 먹일까봐 걱정하셨죠? 아닙니다. 이것만 확인하면 우리 아이도 영양제 먹을 수 있습니다. 오십 초 안에 알려드릴게요. 강아지 알레르기는 특정 단백질 성분의 과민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시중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영양제에는 강아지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닭고기, 소고기, 유제품, 곡물 같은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모르고 먹였다가는 피부 가려움증, 설사, 구토 등 알레르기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강아지에게 영양제를 고를 때는 바로 가수분해 표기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가수분해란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단백질을 아주 잘게 쪼개어 면역 반응을 일으키지 않도록 가공한 것입니다. 단백질 크기가 매우 작아져서 강아지 몸에서 알레르기 유발 물질로 인식하지 못하게 되는 원리죠. 영양제 성분표에 가수분해 닭고기 단백질, 가수분해 연어 단백질 등 가수분해라는 단어가 붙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결론입니다. 가수분해 표기를 꼭 확인하시고요. 이 표기가 있더라도 급여 후에 문제가 있다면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여서 아이에게 맞는 제품인지 확인해 보세요. 개알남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주변 강아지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세요.